고작 23년 산 인생인데 왜 이리 기구하고 힘들까 속상해하던 예은씨가 참외 아저씨에게 참외 세 알을 선물 받고 펑펑 울었습니다. 이 영상을 그때 그 참외 아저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은씨가 참외 아저씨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거든요. 예은씨는 지독하게 가난한 집안 장녀로 태어났고 아빠 없이 자랐으며 대학에도 가지 못한 채 공장을 전전하다가 그마저도 코로나19로 인해 자리를 잃었습니다. 예은씨는 고작 23년 산 인생인데 왜 이리 기구하고 힘든지 원망스러웠다고 했죠. 그러다 집 근처 빵집에서 아르바이트로 일하게 됐습니다. 한참 일을 하는데 밖에 참외 트럭 한 대가 멈췄습니다. 달콤한 참외 냄새가 솔솔 풍기자 속으로 우리 엄마도 참외 좋아하는데 갈 때 한 봉지 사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러다가도 아니야, 빨리 빚 갚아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내 슬퍼졌죠. 그때 참외 트럭 아저씨가 급하게 빵집으로 뛰어 들어오더니 단팥빵 하나와 완두 앙금빵 하나를 계산해 매장 옆에 쭈그리고 앉았습니다. 그리곤 빵을 급하게 입안으로 밀어넣기 시작합니다. 예은 씨는 당시를 회상하며 2020년 4월 27일 늦은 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저씨가 거리에서 빵 드시는 모습을 보는데 왜 마음이 아팠을까요? 아빠라는 존재를 모르고 컸는데 왜 아빠 모습이 보였던 걸까요? 만약 우리 아빠가 나와 엄마, 동생들을 버리고 도망가지 않았더라면 저렇게 힘들게 일하셨을까? 그러다 문득 내가 감히 뭐라고 저분 인생을 불쌍히 여기나 하는 생각에 자책감이 솟았답니다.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예은 씨는 조용히 우유 하나를 결제해 아저씨에게 다가가 내밀었습니다. 멋쩍게 웃으며 우유랑 같이 천천히 드세요 라는 말을 건네고 괜히 부끄러워 재빨리 가게로 들어왔죠. 그리곤 다시 일을 하는데 잠시 후 참외 트럭 아저씨가 나타났습니다. 손에는 예쁘게 생긴 참외 세 알이 들려 있었죠. 괜찮다며 손사래 치는 예은 씨에게 아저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겐 아가씨 또래의 딸이 있어요. 일하느라 고생이 많죠. 우유 답례라고 생각하고 받아요. 그 순간 예은 씨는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손에 참외를 꼭 쥔 채 가만히 서서 계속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집안의 가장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살다 보니 이렇게 울어본 게 언제인가 싶어 더 슬펐답니다. 그 모습을 본 아저씨 역시 눈물을 글썽이다가 돌아가셨고 집에 갈 때쯤 다시 오셔서 한마디 응원을 건네셨습니다. 힘냅시다 라고 말이죠. 예은 씨는 그날 받은 참외 하나를 빵집 사장님께 드리고 나머지 두 알을 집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엄마, 동생과 함께 깎아 먹었죠. 예은 씨는 참외 하나로 가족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좋았다고도 했습니다. 더 열심히 일해서 더 성공해서 엄마와 동생을 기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말이죠.
예은 씨는 글 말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글을 못 보실 가능성이 크지만 부끄러워 제대로 감사 인사를 못 드려 죄송합니다. 언젠가 먼 훗날 또 엄마와 동생 셋이 참외를 깎아 먹으며 그때 그랬지 하고 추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따뜻한 마음과 또 다른 따뜻한 마음이 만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혹시 그때 그 참외 트럭 아저씨가 이 영상을 보실까요? 혹시 모르니 예은 씨가 참외 아저씨께 하고 싶었던 말을 대신 남겨보겠습니다. 아저씨, 그 참외 정말 달고 맛있었어요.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힘들고 지칠 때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